안녕하세요. 이갑희교수의 신간읽기입니다. 오늘 함께 할 책은 제목은 매력 스며든다. 저자는 한수정, 심희재, 김진영, 북앤미디어 디엔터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발간되었습니다. 세 명의 저자들은 방송이나 스피치 전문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 중에 하나는 제목이 매우 신선했습니다. 매력, 컴마, 스며든다. 책 제목에 들어가 있는 쉼표가 매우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어, 매력으로 느끼나, 사회생활에서 어떤 매너가 필요하나, 이런 것을 알고 싶었습니다. 프롤로그에서 오늘날은 사람이든 상품이든 매력이 없으면 대접받기 어렵고 경쟁력도 떨어지는 시대이다. 또한 나라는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인 시대이기도 하다. 값비싼 명품 치장이나 소유가 아닌 매력적인 몸짓, 말, 그리고 관계로 자신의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디자인해야만 한다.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가운데 하나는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이다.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일수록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보이고 그 과정에서 언어와 비언어적 요소로 그 사람의 매력은 다양하고 자연스럽게 표현된다. 하지만 억지로 연출된 듯한 부자연스러움은 오히려 비호감이 되기 쉽다. 목차를 보면 일 부 몸짓의 매력이 스며든다. 이 부 말의 매력이 스며든다. 삼 부 관계의 매력이 스며든다 로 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눈맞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눈맞춤은 어떻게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 또 얼마만큼 보느냐에 따라 전달되는 메시지가 달라질 수 있고 또 문화적인 영향에 따라 달라지기도 한다. 특히나 유교적인 문화의 영향으로 인해 눈맞춤을 잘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눈맞춤에 대한 오해도 종종 있다.
우리는 깜짝 놀라게 되면 눈이 커진다. 눈의 동공은 흥분하면 평소 크기보다 네 배까지도 확대된다고 한다. 이때 긍정적 상황이라면 검은 눈동자가 커지면서 입이 살짝 벌어지거나 눈썹이 올라가기도 한다. 반대로 부정감정의 상태에서는 동공이 수축된다. 이 말은 곧 상대와 대화를 나누는 도중에 갑자기 상대방의 동공 크기가 확 작아졌다면 나의 말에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다는 뜻이 된다. 우리의 뇌가 부정적 감정을 느끼게 되면 더 명확하게 보기 위해 눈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다. 세 가지 시선 영역을 표현한 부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음, 첫째는 공적 눈맞춤, 업무 시선 영역은 어, 고개나 턱을 쳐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약간 숙인 듯한 느낌에서 시선을 올려다보는 것이다. 고개를 약간 숙인 상태에서 시선을 위로 향하게 되면 복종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모성애나 부성애를 자극한다고 한다. 양쪽 눈과 이마 중앙까지 삼각형을 그린다고 생각한 후 이 삼각존에서 시선 처리를 하면 진지하고 사무적인 시선 처리가 될 수 있다. 두 번째는 양쪽 눈과 입 사이로 삼각형을 만들어 이 영역에서 눈빛을 맞추게 되면 친밀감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 평소 차갑고 냉정하다는 평을 많이 듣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사교적 시선 영역을 활용하면 도움이 될 것이다. 세 번째 시선 영역은 두 번째의 확장형으로서 친밀한 눈맞춤, 애정 시선의 영역으로 보면 되겠다. 이성적으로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나면 본능적으로 신체적 성별을 확인하면서 동시에 눈빛으로 관심이 있음을 어필하는 것이다. 양쪽 눈과 목 아래까지 긴 삼각형을, 역삼각형을 가지게 된다.
다만 어느 정도 상대방과 거리를 둔 상태에서 긴 삼각존 형태의 시선 처리를 해야만 친밀감을 표현할 수 있다. 만약 거리가 확보되지 않은 상태라면 상대방은 친밀감 대신 위압감을 느낄 수 있으니 참고하자. 또한 다리와 발 모양으로 상대방의 심리 상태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양쪽 발목을 포개는 행동에 대해 현재 마음속에 가진 부정적 감정이나 공포, 불안, 의심, 망설임 등 심리적 불편을 감추려고 하는 상태라고 설명합니다. 마주하고 있는 사람이 마음에 들거나 현재 상황이나 대화 등에 긍정적이면, 그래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려는 의사가 있는 사람들은 발을 의자 아래로 감추지 않고 앞으로 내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연인들의 데이트 장면에서 여성들이 신발을 반쯤 벗어서 발가락에 걸쳐두고 대롱대롱 흔드는 모습. 이 행동은 상대가 마음에 들거나 심리적으로 편안할 때 하게 된다. 놀랍게도 남성들은 여성들의 이런 자세에 본인들도 모르게 마음이 움직인다고 한다. 남성의 경우에는 남성성을 어필하거나 영역 과시를 위해서 주로 다리를 벌리는데 습관적으로 다리를 꼬는 사람도 있다. 이런 경우 꼬고 있는 다리의 방향을 보면 상대에 대한 호감 여부를 파악할 수 있다. 보통은 마음에 드는 사람 쪽으로 다리의 방향을 둔다. 대화 시의 손의 처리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손바닥을 마주해서 살살 비비는 몸짓은 매우 긍정적 신호로 어떤 대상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는 뜻이다. 손바닥은 복종, 순수, 진실, 정직, 충성, 호의, 개방 등을 의미한다. 본능적으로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부인할 때 진실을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손바닥 전체를 노출하는 경향이 있다. 반면에 거짓말할 때는 본능적으로 손바닥을 감추려 한다. 만일 정황상 의심이 가는 상황에서 상대가 주머니 안에 손을 찔러 넣고 있거나 손을 몸 뒤로 숨기고 있다면 거짓말하고 있을 확률이 높다. 따라서 거짓말한다는 의심을 받고 싶지 않다면 손바닥을 숨기려 하지 말자. 손바닥이 주는 힘은 매우 크다. 매력적인 사람들은 손바닥 노출을 전략적으로 잘 활용한다.
손바닥을 위로 향한 자세를 수시로 보이면서 대화를 이어나가거나 사람들 앞에서 말하게 되면 상대방은 강요를 당한다거나 위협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 요청하거나 설득하거나 권한을 부여해야 한다면 손바닥을 위로 향하는 제스처를 사용해보자. 신체 접촉은 가장 원초적인 비언어적 의사소통 방식이다. 하지만 자칫 무례한 터치로 관계가 틀어질 수도 있고 성희롱으로 오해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한다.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상대의 어깨부터 팔꿈치 사이를 손으로 가볍게 터치해 주는 것이다. 이때 삼 초 이상을 넘기지 않도록 주의하자. 친밀감이 어느 정도 있는 사이에서는 가볍게 등이나 손등을 일 초가량 아주 짧게 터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주 짧은 시간의 터치로 터치인 듯 터치 아닌 터치를 가볍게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 이 책은 이 부와 삼 부에서 매우 구체적으로 말에 대한 것 그리고 관계에 대한 것에 여러 가지 유용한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이 책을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